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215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12장 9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16절 말씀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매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 성도님들, 때로 우리의 삶이 광야처럼 거칠고 관계는 하세롯처럼 멈춰버린 듯한 순간이 있을 듯합니다. 왜 이런 일들을 우리는 경험해야 될까요? 그렇다면 만약 경험했다면 어떻게 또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지혜를 얻는 그러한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민수기 12장의 배경은요, 시내산을 통과하고 기브롯 핫디아와 핫디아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세롯이라는 곳에 우리가 멈춰 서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광야의 여정 한가운데 지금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정의 중간 지점 하세롯은 백성들이 더 행진하고 나아가기 위해서 잠시 멈춰 서게 되는 공간이 됩니다. 그러나 이 멈춤의 시간은요, 쉼과 회복의 시간이 아닙니다. 서로서로 격려해주고 수고했어, 우리 벌써 반쯤이나 왔다라고 지켜 세워주는 그러한 멈춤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요, 불평의 시기였고요, 시간이었고요, 시기의 시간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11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탐욕을 말이지요. 어제와 연장선상에 서 있는 오늘의 12장 말씀은 어떻습니까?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결혼을 문제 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말 속에 진짜 숨은 동기를 찾아내셨습니다. 어제 2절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에게도 말하지 않느냐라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 모습을 말이지요.
이는 단순한 가족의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체계에 도전한 도전이었습니다. 눈에는 이, 이에는 이라는 고대 근동의 보복법이 연상될 만큼요, 그들의 시기심은요, 동역자를 무너뜨리는 감정의 칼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도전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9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해서 진노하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진노를 하시고 떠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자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미리암이 모세의 외적인 태도를 지적하고 시기했던 것처럼요, 외적으로 나병이 걸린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성은 더 이상 앞으로 행진 나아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미리암이 병든 모습을 본 아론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이야기합니다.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은 죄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아론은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나아가야 될 듯합니다. 공동체 안에서요, 비방하고 불평을 쏟아내고 시기하고요, 하나님의 권위 체계에 도전하는 일이 없어야 하지만요, 만약에 발생했다면 아론과 같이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죄를 지금 고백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안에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론처럼 겸손하게 나의 것을, 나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나의 죄를, 나의 용서를 구한다고 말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늘 나의 죄를, 나의 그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저 사람이 잘못했다고 저 사람의 용서를 구해달라고 그렇게 혹여나 구하지 않는지 한번 내 자신을 이 지점에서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민수기에서 아론에게 초점을 맞췄다면은 곧장 오늘 민수기 12장은 아론을 넘어서 더 놀라운 반응으로 우리의 시선을 이끌어갑니다. 바로 누구의 반응입니까? 모세의 반응입니다. 자신을 비방하고요, 권위를 무너뜨리려 한 가족을 향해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13절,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들을 고쳐 주시옵소서라고 말이지요. 모세는요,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억울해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판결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 판결하셨고 해결하셨고 내려졌음을 알았기에 그냥 자신의 모습을 늘 유지합니다. 모세는요, 모세의 삶을 그대로 쭉 살아갑니다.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늘 겸손합니다. 온유합니다. 그러니 중보자로 계속해서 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온유, 겸손은요, 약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강력한 믿음의 표현이 바로 온유 겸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믿음의 표현인 이 온유 겸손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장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에서요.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고대 근동 문화 가운데 가장 큰 수치의 상징입니다. 즉 미리암의 행동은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아주 심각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15절을 보시게 되면 이 부끄러움은요, 공동체 앞에서요, 정해진 기간 7일 동안요, 격리됨으로써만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공동체 전체가 멈춰 섰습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한 칸 한 칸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의 시기와 질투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권위, 질서의 도전 때문에요, 전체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행진할 수 없었습니다. 멈춰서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요, 하나님은 모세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7절에 말이죠. 우리 한번 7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그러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니라. 아멘. 한 사람 모세는요, 온유했고요, 충성했습니다. 여기서 히브리어로 충성은요, 아만이라고 합니다. 아멘, 에무나와 그리고 다 동일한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뜻은요, 세우다, 지탱하다, 그리고 진실하다, 한결같다, 정직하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모세는요, 세우는 사람이었고요, 모세는요, 지탱하는 사람이었고요, 진실하고 한결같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한 사람 때문에요, 이제는 공동체 전체가 행진하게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질서를 건드리지 않았고요, 묵묵히 중보자의 자리에 섰습니다. 세우고요, 지탱하고요, 진실했고요, 한결같았고요, 정직했습니다. 이 한 사람 덕분에요, 16절을 보게 되면요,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어떻게 합니까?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동체는요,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과 동행, 행진, 떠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우리는 서로 비방할 수 있습니다. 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바로바로 알아차려야 됩니다. 바로 모세의 성품과 같이 모세가 장착하고 있었던 온유함과 충성됨입니다. 이 온유함과 충성됨은요, 비방을 멈추게 합니다. 시기를 멈추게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를요, 흐트러뜨리지 않게 합니다. 도전하지 않게 합니다. 단지요, 용서만 있게 할 뿐입니다. 나아가 상처낸 자를 위해서 기도로 안고 갈 수 있는 능력을 생길 수 있게 합니다. 즉, 넉넉한 믿음이 우리 안에 성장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내가 낮아지는 온유함으로 공동체를 세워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가정, 직장, 교회는요, 어느 한 지점에 떡하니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공동체, 하나님과 떠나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최근 누군가를 마음속으로 시기하거나 판단한 적이 있으십니까? 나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에게 용서를 구한 적이 있으십니까? 나아가 나에게 상처 준 자를 용서한 적이 있으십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기 위해 내가 내려놓아야 할 고집은 무엇입니까? 지금 머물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 새벽 기도의 머뭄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위와 같은 문제들을 다 해결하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떠날 때 나 혼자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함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오늘 우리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교만과 시기를 내려놓습니다. 모세처럼 온유하게 하나님께 충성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공동체가 비방이 아닌 용서로, 불평이 아닌 기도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날마다 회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냇가에셀나무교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 안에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남을 판단하거나 비판했던 적이 있습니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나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을 용서하게 하시고, 그리고 나 또한 상처받은 자가 상처받은 게 있다면 그를 향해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한 믿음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나아가 지금 새생명 전도축제 기간에 있습니다. 주님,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가 날을 정하고 새 생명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 가운데 새 생명을 부어 주시옵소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주님, 오늘 우리 안에 진실하게